1. 지귀연 판사의 결정 이력 내란 피의자 구속 취소. 지귀연 판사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의결된 뒤 내란 음모 또는 실행 혐의로 구속된 피의자에 대해 구속 취소 결정을 내린 전례가 있습니다. 핵심 문제. 구속사유인 도망 및 증거인멸 우려를 배제하며 석방 결정. 피의자의 범죄 중대성보다 정치적 고려가 우선된 결정으로 해석될 여지. 국가보안 헌정질서 위협 사안에 대한 경시라는 지적이 제기됨. 2. 재판의 공정성 원칙 위배 우려. 헌법 제27조. 헌법 제27조는 모든 국민은 법관에 의하여 법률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명시하고 있으며, 이에는 중립적이고 독립된 재판부 구성이 포함됩니다. 법적 기준에 비추어 보면 요소 평가, 중립성 이미 사건 관련 편향적 결정, 전례 중립성 훼손 우려, 독립성 정치적 사건에서 외부 영향에 취약해 보이는 태도, 엄정성 내란죄 중대성에 비해 지나치게 관대한 조치. 3. 사건의 성격. 내란죄는 헌정질서 수호와 직결. 내란죄 형법 제87조. 국토를 참절하거나 국헌을 문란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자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내란죄는 단순한 형사사건이 아니라 국가체제와 헌법질서를 전복하려는 범죄입니다. 이 사건을 심리하는 법관은 최고 수준의 헌법의식과 책임감을 갖춰야 함. 4. 지귀연 판사의 향후 판단에 대한 합리적 의심. 지귀연 판사가 이미 내란 피의자에 대해 공공의 이익을 무시하고 구속을 취소한 결정을 한 이상 동일 재판부에서 객관적 증거보다 피의자에게 유리한 사정에 더 무게를 둘 우려. 헌정질서 침해에 대한 인식이 낮다는 평가로 인해 심리 전체의 신뢰성 손상. 특히 국민의 사법 불신이 확산될 경우 판결의 정당성과 수용성도 떨어짐. 5. 사건 배당과 재판부 회피의 문제점. 재판부 구성은 법원 내부 기준에 따라 자동 배당 또는 수석 판사의 재량에 의해 이뤄짐. 하지만 국민 입장에서 문제 제기 불가. 이미 편향된 판단 이력이 있다면 직권 회피 또는 법원장에 의한 재배당이 필요함. 결론. 지귀연 판사 재판부는 내란죄를 심리하기에 부적절함. 평가 기준 결과. 중립성 신뢰성 훼손, 헌법의식 의심 여지 존재, 과거 결정의 일관성 내란 피의자에게 관대한 판단, 국민 여론과 수용성 심각한 불신 우려. 요구되어야 할 조치. 지귀연 판사의 직권 회피 또는 법원장에 의한 재배당 요청. 필요시 재판부 구성에 대한 외부 감시 비판 및 공개적 의견 제시. 국회 또는 시민사회가 공정재판 보장 촉구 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